은혜 씨!
네?
빨리 뛰어, 여기다. 불 떼라고, 여기다. 아유, 볼수록 곱구만. 어떻게 일어나갔어.
완전 다중인격이야. <laughs> 어떻게 불 때! 불 때리다가 아유 이런 말이 나오지?
일을 시키려면 쳐줬다, 안아줬다, 둘 쳐줬다 해야 돼.
언니, 불, 불 떼는 거 쉽네.
그래, 불 떼야.
불 됐어요.
언니 지금 됐다고요?
어.
언니 지금 됐다고요?
어.
그걸로 언니 파리 한 마리 먹고 와요. 그걸로. 그지 언니요?
맞아.
우리 언니 불 떼는 거 봐서는 언제 먹을지 막
너무 밥 먹기 틀렸어. 저거 저거하고 살렸대.
구워졌는데.
음, 개미 불고기도 아니야.
도와줄까 그래도?
내비도.
처음이라서 모를 텐데.
오늘
도와줄까?
내비둬, 내비둬.
좀 불쌍하다요.
어머. 왜? 종이가 없어.
우리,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가 다 해보라 그래.
너는 언니는?
또 이게 저렇게 또 해요. 가만 내비둬.
이게 불이 나기가 참 어려운데 이렇게 불이 날까? 불이 나기가 이렇게 어려운데 왜?
이거 물 새로 또 한 거나? 아우, 물이 먹기 싫어.
언니 내가 도와줄까요?
음, 어떻게 때? 아니, 된 것 같아. 됐어, 됐어.
언니 그러고요.
야, 이제 도움 따위 필요 없어. 다 했어. 내가 다 했어.
은혜 씨! 이거를 똑깍똑깍 썰으라고, 요만한 간격으로, 오케이? 아니야, 무, 짜장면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고. 어, 뜨거워. 야, 엄청 춥다, 엄청 뜨겁다, 그냥. 너무 굵고 깍두기 아니요.
아니, 요만해.
근데 우리 글쎄 그런다 해도 우리 은혜 씨 이거 어떡하겠어?
괜찮아요.
아이고, 이제 우리 산골 사람 다 됐네.
<laughs>
<laughs>
완전 다중이야. 언니.
스튜디오에서만 하다가 이게 나오니까 좋지?
재밌어요.
아이, 그럼 좋지.
무서워요. 음, 여기는 현실이구나. 음. 그래 또 되게 마음이 역- 약해요. 너무 여자들이 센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그래도 어른 중에 좀 있거든요. 그거는 너무 세고 독한 게 아니라 누구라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물에 빠지면 살려고 막 발버둥 치는 게 그게 센 여자가 아닌 것처럼 자기가 겪어보지 않고 이 사람들을 독하다, 세다 이렇게 표현하면 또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되게 마음이 여린 사람들인 것 같아요. 음.
은혜 씨!
나 부른 거야? 언니, 저 불렀어요?
은혜 씨!
네?
여기다가 물 좀 떠와.
잠깐만요.
아유, 빨리 가! 물 반도 또 와요, 이!
아, 네.
저렇게 가지고 어떻게 밥을 해 먹고 살았을까?